나 한 입만 주면 안 돼?
돼요.
다 먹어도 돼?
어때? 뱉어도.
니도 다 먹었잖아. 한 입만 더 먹어도 돼?
아, 한,
또 먹어도 돼?
응.
많이 먹어도 돼?
아기 뺏어요.
니도 많이 먹고 있잖아. 엄마 한 입만 더 먹으면 안 돼? 저기요.
네.
조금만 더 먹으면 안 돼요?
아니요.
왜요?
배아야요.
그럼 니는요? 니 많이 먹었잖아.
한, 아구 거는 애기 거나.
엄마 공룡이라서, 엄마는 엄마 공룡이라서 더 먹어도 되는데. 엄마 한 입만 더 좀 먹으면 안 돼? 왜 안 들리는 척 하는데 듣고 있잖아. 맛있어? 얼만큼 맛있는데?
이만큼. 음자 두 개.
그래, 고마워.
응. 맛있지? 너무 잘 먹고.
하임이가 줘서 더 맛있다.
참 맛있다?
음.
두 개도. 맛있지? 한두 된 두고.
음. 많이 먹어.
응.